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목포 하루판장에서 경매받은 일 킬로그램 세 마리 올라가는 활암꽃게 특대 사이즈인 활암꽃게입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오늘도 저희가 싱싱한 어, 병어를 경매를 받았습니다. 한 상자에 보고 계신 화면에 있는 거는 삼십 미 병어고요. 한 상자에 삼십 미 병어입니다. 그리고 한 상자에 이십 마리가 들어가 있는 것도 오늘 굉장히 씨알이 좋아서요. 굉장히 선도도 좋고 횟감 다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한 상자에 사십 마리짜리가 들어가 있는 사십 미 병어입니다. 오늘 굉장히 선도 좋고 싱싱하고 씨알 좋은 병어로만 경매 받았습니다. 오늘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 예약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지금 벤뎅이 철이라서요. 저희가 오늘 아주 싱싱한 밴댕이를 경매를 받았습니다. 이거 회무침 해드셔도 굉장히 맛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십니다. 목포에서도 지금 저희가 보시다가 좋다고 달라고 하시는데 어, 필요하신 분들은 바로 저희 쪽으로 문의 주세요. 싱싱한 밴댕이입니다. 감사합니다.